아, 내 눈! 아, 내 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철박이, 철박이. 아, 철박이. 다 봐요. <laughs> 크게 이렇게 차이가 나나? 불과 한 삼, 삼 미터밖에 안 되는데. 아, 트. 아, 힘들어. 씨. 아, 아, 씨. 히트. 돌아가시겠다, 진짜, 씨. 아유, 이놈의 가. 갑, 으, 갑, 갑, 갑.
아, 씨, 스무 마리 한 마리 나오네. <laughs> 스무 마리까지.
스무 마리 잡는 게 중요하지. <laughs> 아, 나 진짜, 씨.
애기가 너무 작아서 그런가? 아니네. 개체수는 있는데 다 사이즈가. 이제 열두 시요. 밥을 일찍 먹어갖고. 아, 씨. 생, 생선이요, 뭐요, 씨. 별게 다 오네.
아, 내 눈! 아, 내.
자광. 에? 간재미 뭐 이거? 별게 다 오네, 이런. 아, 집게도 없는데, 씨. 이거 어떻게 빼? 이거 집게도 없는데, 이거. 이거 좀 그립 좀 없나? 아, 이거 간재미 같은데? 광어 새끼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가자미 자광우도. 아이씨. 이 새끼는 뭐, 씨. 이거 뭐, 씨. 어휴, 씨. 어이씨. 이걸 어떻게 빼주고 싶은데. 자, 여기 십이동파에 십이동파. 오늘 아침에는 좀 헤맸고요. 현재 좀 잡아서 이제 낚시를 좀 해볼게요. 멘트도 쳐야 되는데 아침에 꿀렁꿀렁 돼갖고 낚시를 아까부터 했었어요, 계속. 근데 좀 사이즈 좀 점점 좋아지네요. 예. 자, 여기는 십이동파입니다. 십이동파. 친구들 뒤에 꼴랑꼴랑 해갖고. 자, 아침에 좀 그래도 좀 몇 마리 좀 했고요. 오늘 그래도 조사님들 땀은 땀은 에, 지금 갑오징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피딩, 피딩 걸린 것 같아요. Feeding, feeding time.
갑오징어가 뭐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은 아니고요. 약간 고패질 하면서 올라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역시 뭐 잘 잡으시는 분들 꾸준히 잘 잡고 계십니다. 지금 카메라를 좀 늦게 켰어요. 오늘은 좀 카메라를 좀 늦게 켰고, 문어도 막 같이 섞여서 나옵니다. 오늘 한 삼 킬로그램짜리도 문어 나왔어요. 갑오징어 낚시 나왔는데. 그, 아, 문어, 문어? 카메라만 키면 안 나와. <laughs> 꼭 무슨 머피의 법칙도 아니고.
그거 이상한데?
선수 오늘 앞에 잘못 탔네. 에이. 우리가 못 잡는 걸 거예요. <laughs>
잘 나오겠죠?
그럼요. 피딩 타임 한번 봐야지 뭐. 오늘 뭐 백갑 출연한 것도 아니고. 자, 오늘 군산항에 나와 있어요. 군산항. 군산항. 예. 우리들 가끔 타는 저 우리 창성호. 창성호 선장님 뭐 배질이야 이미 소문나서, 예, 군산 쪽에서 소문난 선장님이시죠. 화면이 좀 많이 꿀렁꿀렁 거릴 거예요. 지금 너울이 좀 있어서. 너울이 지금 계속 들어옵니다. 너울. 꿀렁꿀렁. 히트죠. 히트. 사이즈 좀 됩니다. 자, 사이즈 좀 돼요. 지금 무게로 다 잡은 거예요. 무게로. 예. 릴링 안 하고. 어, 씨. 안에 모르겠어요. 좀 사이즈가 좀 됐으면 좋겠네. 또 갑자기 가벼워지면 안 된다. 올라오면서. 에이씨. <laughs> 문어가 오르, 문어가. <laughs> 문어, 문어하고 같이 섞여서 나오네요. 예. 문어하고 섞여서 나옵니다. 이놈 탈출할 것 같은데. 문어 나오면 탈출하는데, 이거. 망을 이따 좀 달라고 해야 되겠어요. 예?
갑오징어인 줄 알았어요. 아, 좀 사이즈 좀 되는 찰박인 줄 알았더니.
아,
작아, 작아.
아, 그래요? 나온다.
아, 진짜 이거 찰박이는, 찰박이는 어디 갔냐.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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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언제 크냐, 이거. 자, 이제 밥 먹고 점심을 좀 일찍 먹었습니다. 일찍 먹고 좀 나왔어요. 수심 깊은 곳으로. 됐어요. 바닥 찍어서 한 이십몇 미터 돼갔는데. 자, 밥 먹고 이제 피딩 타임 한번 해봅시다. 올라오면 사이즈 좀 되겠다. 나이스. 오케이, 히트. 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사이즈. 자, 봅시다, 한번. 아, 밥 먹고. 에이씨, 장난해? 장난해. 그래도 좀 묵직하네, 그래도 좀 느낌이. 아, 애, 애기 타, 타는데, 사, 사장님. 진짜 애기 조그마한 거 쓰니까, <laughs> 조그마한 거. 아, 히트.
어, 나이스. 와.
밥 먹고, 오후에. 아, 다 고만고만 사이즈. 다 고만한 사이즈 나온다, 진짜. 아, 씨. 애기를 좀 큰 거로 바꿔야 되나. 나이스.
아, 아니, 아, 씨.
아까 섬 쪽이 오히려 더 크긴 더 큰 것 같아요, 사이즈는. 나이스.
힘 좀 써요? 오케이. 더블 히트. 아, 나 째까네. 째까네.
아이씨.
그러니까요. 아,
오늘 사이즈가.
안습이 안습. 아이고, 씨. 장난 하나, 진짜. 애기를 좀 바꿔볼까? <laughs> 애기가 너무 작아서 얘들이 깜보는 것 같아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에이. 다음에 또 tinsel 준비해갖고 오면 안 잡혀. <laughs> 와, 저 뭐야? 장대다, 장대. 우와. <laughs> 어머님 장대 잡으셨는데? 장대 갖고 가요. 맛있어요, 그거. 저기, 회 떠먹으면 맛있어, 저거. 찰져, 찰져. 저, 저 광어보다 훨씬 더 맛있어. 별걸 다 끄집어내시네. 와, 짜, 씨. 까비, 새끼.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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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 아이고, 조금 낫다, 조금. 나도 한 이십 개는 해야지. <laughs> 오늘 목표 이십 개, 이십 개. 이십 개 좀 얼추 다 돼가는 것 같아. 아, 힘들어, 씨. 아휴. 아, 힘들어. 아, 아, 꿀렁꿀렁. 원래 너울, 너울 있으면 힘들어요.
네, 맞아요.
나이스. 아유.
주댕이는 거꾸로 가는 게 아니라 옆구리가 여기 여기 이렇게 걸려.
<laughs>
이 얘는 입질이 그만큼 약하다는.
아유, 아까 차라리 섬디아가 난 것 같아. 그죠? 근데 또 가운데 분들은 또 큰 거 사이즈 잡으니까. 오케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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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씨. 진짜, 씨. 얼마 만에 잡는 거지. 아, 갑오징어 감을 잃었어요, 감. 이거 너무 오랜만에 잡아가. 아, 아, 아이, 그냥, 먹물은 그냥 살벌하게 싸. 그래도 잡으신 분들이 한 뭐, 한 삼십 마리 잡으신 분도 있겠어요. 마리수로는 스무 개, 삼십 개. 사이즈가 좀 아, 아, 아쉬워서 좀 그렇지만. 아유. 자, 오늘은 아, 저도 진짜 오랜만에 군산에 창성 피싱 타고 낚시를 했습니다. 아, 다음에 한번 문어 출조회 때 그 영상으로 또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 찾아뵐게요. 자, 오늘 피로는 이거로 풀어요. 맛있어, 갑오징어. 아, 살 것 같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도 한번, 어, 이제 기회가 얼마 많, 많지 않아요. 한번 좀 나올 때 한번 달리시기 바랍니다. 갑오징어, 그리고 문어. 어, 저는 문어 출조 때, 예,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군산 쪽, 그리고 지금 보령 쪽도 아주 문어가 핫하다고 하는데 아마 저는 이제 군산 쪽으로 아, 출조를 좀 나갈 것 같습니다. 아, 문어 영상으로 곧 우리 만날 걸 약속드리면서 자, 문어. <laughs> 문어, 문어 출조로. 문어 출조로. 안 하고 있습니다. 음, 역시 문어는 숙회가 최고인 것 같아요. 문어는 역시 기름장입니다. 기름장. 최고, 최고. 기똥차 맛있어. 다음에 문어 영상으로 곧 우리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진짜, 진짜 물러갑니다. 안녕! 얼른 먹어야지.